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삼성전자 장기 투자자 분들이시라면, 예, 분들에게, 예, 전 세계 곳곳에 구석구석에 있는 삼성전자에 필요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갖다 바쳐 드리는 주식 백만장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일단 요거 사진부터 한번 보시고 가시죠. 사진부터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 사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은 굵기도 좀 많이 얇고요. 자, 이게 폴드인데 아이폰 X 폴드입니다. 물론 요대로 똑같이 나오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아이폰에서, 애플에서 우리 이렇게 출시할 예정이야 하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폴드에 대해서 아이폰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아니 장자님 그 뭐 폴드 뭐 그거 해봐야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IDC에서 2022년 기준, 2022년 작년 기준 전체 스마트폰 판매량에서 1.2% 정도 비중을 차지한다고 해서 1.2% 그렇게 안 크죠. 그런데 이 폴더블 스마트폰이 2027년, 지금부터 4년 후에는 이게 3.5%에 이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3.5%면. 그리고 이게 다 고가폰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연평균 출하량 증가율은 27.6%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애플이 당연히 참전하겠죠. 시기의 문제지 참전하는데, 중요한 건 제가 참전하는 것 갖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죠. 자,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Patently 애플, 여기에서 보고서를 냈어요. 이 폴드에 대해서 보고서를 냈는데 당연히 폴드의 1인 1등이 누굽니까? 삼성전자죠. 자, 애플의 아이폰에서 폴드가 나오면 삼성전자와 붙을 건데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시장 전망에 대한 보고서가 나온 건데, 여러분들에게 요 내용은 전달해 드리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소식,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소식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이 지금 이 애플이 폴더블 아이폰을 출시를 만약에 하면 단숨에 삼성전자를 비롯한 주요 경쟁사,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중국 업체들이죠. 그래봐야 폴더블 스마트폰 판매량을 제치고 시장에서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어요. 그리고 다만 삼성전자가 갤럭시 Z 폴드 시리즈를 더 낮은 가격에 내놓는 이 공격적 판매 전략을 앞세운다면 시장 판도를 예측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 이런 분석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내놨습니다. 이게 이제 이 내용, 이게 지금 이 Patently 애플이 특허 전문지입니다. 특허 전문지. 여기에서 이제 리포트가 나온 거고요. 여기에 따르면 애플이 수년 안에, 지금 대충 예상, 업계에서 예상하는 거는 2년 정도 보고 있어요. 2년 후. 그래서 수년 안에 이 폴더블 아이폰을 정식으로 선보이고 판매를 시작할 가능성이 상당히 유력해지고 있다. 디자인도 지금 이렇게 유출이 됐죠. 그래서 이제 Patently 애플은 애플이 이 폴더블 스마트폰과 관련한 기술 특허를 다수 제출을 하면서 하드웨어 디자인을 구체화해 나가고 있다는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바로 이 지금 사진으로 나간 이겁니다. 현재까지 애플이 미국에 출원한 폴더블 제품 관련 특허는 88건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가 됐고요. 가장 최근에 확인된 특허는 이 폴더블을 떨어뜨렸을 때 자동으로 접혀서 화면을 보호하는 기술, 그것을 최근에 이제 특허를 냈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 보고서에서 쓰고 있고요. 이 폴더블 아이폰의 디자인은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시리즈와 같이 큰 화면을 반으로 접어서 휴대성을 높이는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 보이는 요 화면대로 나온다면 갤럭시 Z 폴드보다 훨씬 좀 더 가볍고 더 얇게 나올 것 같아요. 아마 본인들이 승부수를 그렇게 띄우려고 하겠죠. 시장조사기관 IDC는 최근 보고서에서 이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성장률이 예상치를 웃도는 수준을 나타내고 있다면서 소비자들의 인기가 높아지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전했는데요. 고가의 폴더블 스마트폰 수요가 확대되는 점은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에 상당히 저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꼽힌다고 보고요. 시장에서 충분한 잠재 수요를 확인할 수 있다는 의미죠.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화웨이, 오포, 비보 이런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잇따라 폴더블 신제품을 선보이면서 공급망 구축에 기여하고 있다는 점도 애플이 더 이상 늦추지 않겠다. 애플의 시장 진입을 저는 유도하는 요인이 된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애플은 이 신제품을 출시하기 위해서 새로 공급망을 구축하기보다 기존에 있던 다양한 부품 공급사를 협력업체로 확보를 해서 사업을 진행하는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Patently 애플 이 보고서에 보면 애플 폴더블 아이폰이 출시된 직후 첫 분기 판매량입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한 경쟁사 폴더블 스마트폰의 판매량 총합을 넘는 수준에 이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하기가 사실상 좀 불편합니다. 이거 좀 뭐 동의할 수 없다 이게 아니라 좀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반도체가 워낙 주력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 스마트폰에서 여러분 분기에 수조 원의 영업이익, 수조 원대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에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익을 많이 나고 있습니다. 워낙에 반도체가 크다 보니까 좀 묻힌 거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지금 애플이 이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에서 절대적 지금 지위를 유지하고 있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폴더블 아이폰과 같은 제품도 만약에 출시가 된다면 충분히 성공으로 이끌 공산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물론 제가 이 이야기 하려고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뭔가 다른 내용이 있죠. 자, Patently 애플은 고가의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가 여러 업체로 퍼져가는 상황은 애플이 시장에 진입할 적기에 해당한다. 예상보다 이른 시기에 애플의 이 폴더블 아이폰을 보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변수가 있다. 자기들이 어떻게, 이 변수가 뭐냐, 삼성전자가 이 폴더블 스마트폰의 가격 경쟁력을 높이면서 애플의 시장 진입에 대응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왜냐? 지금까지 폴더블 스마트폰의 평균가가 거의 낮아지지 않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작년에 10% 가까운 가격 하락이 나타나면서 큰 폭의 수요 증가를 주도했거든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특히 삼성전자는 이 가격 하락을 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다. 그게 뭐냐? 삼성전자 자회사인 삼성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핵심 부품입니다. 폴더블. 뭐 지금 디스플레이가 3개나 들어가니까요. 많게는 4개까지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아마 3개가 보통일 것 같은데, 예, 삼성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핵심 부품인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자체적으로 수급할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단가 책정에 상당히 유리하다. 이래서 삼성전자가 가격을 낮춰버리면 거기에 따르는 경쟁력이 상당히 높을 것이다. 8월 공개가 예상되는 이번 올해입니다. 삼성전자가 새 폴더블 스마트폰이 적절한 가격에 출시가 되면 애플의 소프트웨어 및 이 서비스 생태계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는 많은 소비자들이, 애플의 많은 고객들이 삼성으로 넘어갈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애플이 폴더블 아이폰을 출시하고 본격적으로 시장 경쟁에 뛰어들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주도하는 이 가격 경쟁, 이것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를 해야 한다. 그래서 변수는 삼성전자의 가격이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해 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요 시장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커졌으면 좋겠어요. 커져가지고 삼성전자하고 제대로 한판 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